보현쌤, 전도사님,
어, 스승의 날을 맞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잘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선생님이 굉장히 좋았어요. 선생님이 저한테 어, 항상 친절히도 해주시고 오시면 항상 반겨주시고 그러셔가지고 제가 너무 그동안 미안하고 죄송스러웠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어, 스승의 날을 맞아서 선생님께 감사 인사 한번 올릴까 싶습니다. 네, 선생님 감사했습니다.
보현쌤 스승의 날 축하드리고 사랑합니다.
선생님 스승의 날 축하드려요. 코로나 때문에 만나진 못하지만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선생님이랑 예배 드리고 싶어요.
선생님, 말씀으로 항상 가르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저희 옆에서 지켜봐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저희도 예배를 잘 드리고 말씀도 잘 읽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태영쌤, 예진쌤, 저 채진이에요. 항상 운동 때문에 못 나오는데 어, 나올 때마다 잘 반겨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laughs>
스승의 주일을 맞아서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항상 교회에 오시면 반갑게 맞아주시고 착하게 대해주시고 예배를 잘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가영입니다. 어, 선생님 항상 저한테 먼저 톡 보내주시고 저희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기프티콘 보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어, 너무 제 교회 <laughs> 화장하느라 교회 너무 늦게 와서 죄송하고요. 어, 근데 그럼에도 항상 잔소리 안 해주시고 항상 웃는 얼굴로 맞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어, 저희 앞으로 더 친해지고 어, 선생님께 더 열심히 톡 잘 볼게요. 어, 항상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이 되고 선생님과 함께 지내면서 정말 재밌고 어, 즐거운 시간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스승의 주를 맞이해서 이렇게 영상, 영상 편지를 찍게 됐습니다. 어, 뭐 드릴 말씀은 감사하다는 것밖에 없습니다.
선생님, 항상 저희가 참여를 잘 못해도 항상 열심히 저희를 친절하게 대해주시고 항상 노력하시는, 노력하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도 그 선생님의 노력에 보답해서 항상 열심히 예배하고 선생님께 잘 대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저희 이렇게 담임 선생님 됐는데 많이 아직 못 만나가지고 추억을 많이 못 쌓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더 많은 추억 만들어 가요. 그리고 제가 좀 늦게 일어나서 교회 늦게 오지만 화내지지 않고 계속 매일 밝게 저희 마주, 맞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항상
저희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챙겨주셔서 감사합니다.
효린쌤, 상아쌤, 안녕하세요. 맨날 저 아침에 못 일어나도 전화해주시고 그래서 간신히 교회를 오긴 하는데 정말 챙겨주셔서 감사하고 매일매일 말씀 올려주시는 것도 티는 안 내지만 열심히 읽고 있고요. 카톡방에 답장은 안 하지만 그래도 아, 우리 친구들이 이런 일상을 갖고 있구나 하면서 혼자 읽고 있어요. 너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맨날 맛있는 거 사주신다고 그렇게 먼저 연락도 주셔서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카톡 앞으로 잘 읽어볼게요. <laughs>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저 항상 늦는데도 어, 그래도 혼내시지도 않고 이렇게 잘 맞이해주셔서 감사해요. 그리고 저희를 위해 항상 기도도 열심히 해주시고 그리고 공강 때마다 항상 좋은 말씀도 주시고 저희의 고민도 잘 들어주시고 그래서 정말 감사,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항상 저희 고삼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어, 응원해 주시고 항상 또 관심과 사랑으로 저희를 바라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어, 비록 지금은 고삼 중에 저밖에 안 나오지만 입시가 끝나고 나면은 많은 친구들이 나올 거니까 너무 슬퍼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있잖아요. <laughs> 어, 교사님과 쌤처럼 멋진 선생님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존경하고 사랑합니다.